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에 반발해 전공의들이 의료 현장을 떠난 지 4주째입니다. 의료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지역 공공의료기관이 메우고 있지만 의료 취약 지역 공보의까지 대도시로 떠나는 등 지역 의료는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박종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전부터 환자들로 분주한 충북 지역 거점 공공의료기관인 청주의료원. 전공의들의 비중이 크지 않아 집단 이탈에 따른 영향이 적다 보니 상급 종합병원에서 발생한 의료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허리 수술과 치료를 위해 이 병원을 찾고 있는 박안용 씨는 최근 내원 환자가 눈에 띄게 늘어 대기 시간이 길어졌다고 말합니다.
시간이 길어졌어요. 오늘은 수술하는 날이 아니고 저기로 하는 날인데 사람이 엄청 많이.
실제로 청주의료원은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 이후 일부 과목에 한해 연장 진료를 시작했고 입원 환자는 평소보다 10에서 15% 늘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대학병원에서 차질이 생긴 외과나 신경외과 수술 문의도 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른 의료진 피로도도 부쩍 커졌습니다.
충북대학교 병원 쪽에서 외과나 신경외과 쪽에 수술을 이제 많이 축소를 하셨기 때문에 저희 병원 쪽에 직접적으로 연락을 과장님들한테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외과 같은 경우는 이제 한 10% 정도 이렇게 입원 환자가 늘고, 지금 이제 재활 같은 경우도 환자가 한 10에서 15%?
대도시 상급 종합병원에 공중보건의가 파견된 이후 농어촌 등 의료 취약 지역은 상황이 더 열악해졌습니다. 남은 공중보건의가 순회진료 체제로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주 250명 규모 공보의와 군의관이 추가로 상급 종합병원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문제는 각 지역의 공중보건의로 파견 나가 있는 거는 뭐냐면 그 지역이 굉장히 열악하기 때문에 공보의를 파견을 한 거거든요. 일단은 효과도 미미한데 그쪽 의료 공백이 굉장히 우려스러운 그런 상황.
실제 현장에서는 공중보건의가 전공의들의 공백을 메우는데 한계가 있다고 말합니다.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정부와 의료계의 대치 속에 악화일로를 걷고 있는 지역 공공의료. 그 피해는 지역민 몫이 되고 있습니다. HCN 뉴스 박종혁입니다.